머리 어떻게 드릴까요?
이렇게 잘라주세요.
시스루 엣지펌 느낌의 시스루 스타일이네요. 알겠습니다. 네, 지금 곱슬이 너무 많은데 오늘은 일단 커트로 이제 예약하셨기 때문에 커트 잡고 제가 스타일링으로 살짝 알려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어, 숱 엄청 많다 진짜. <laughs> 그죠? 머리 말릴 때 곱슬이 감아도 충분히 곱슬을 정리가 될 겁니다. 주시고 사진 있어요. 그러면은 이 가운데에서 살짝 옆으로 살짝 보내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앞머리 여기만 이용해서 이 앞머리가 되는 거죠. 더 가벼워지겠죠.
네.
이런 식으로. 그다음에 이거를 파마를 하게 되면 이런 이유가 이렇게 옆으로 살짝 돌아가게 이렇게 해줘요. 음, 돌아갔을 때 이렇게 오지 않게 이런 식으로. 앞머리는 밑으로 들어가고 앞머리 길이를 좀 바람을 잡아주고 가운데에서 이 가운데 쪽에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네.
근데 제일 중요한 게 곱슬이 살짝 저는 차분하게 말리는 게 중요해서 목이 다 말린 후에 아까처럼 빗으로 살짝 따뜻한 물로 잡아주면 훨씬 더 차분해져요.
네. 네. 네.
음, 앞머리 같은 경우는 약간 따뜻한 바람 해서 내리면서 닦는 이런 식으로 하면 색깔이 좀 더 가벼워져요. 그리고 요즘 아시는 분들이 머리가 많이 건조하니까 요즘에 로션을 많이 사용하잖아요. 그래서 이용해서 이런 이용해서 쭉 준비해주고, 원래 사람마다 바르는 방법이 틀려요. 이게 고정력 있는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안 망가지게 바르면 되는데, 어떻게 바르냐면은 가장 위에 머리에 방향성 이런 식으로 옆으로 발라주고 그리고 남은 양으로 손가락으로 살짝 앞머리 이렇게 밀어서 네, 이런 식으로 발라주시면 됩니다. 길이랑 스타일 괜찮아요? <laughs> 근데 여기서 아이롱 하면 살짝 이제 좀 자연스럽게 스무스하게 넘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아, 아이롱이 아쉽다. <laughs>